러닝이 좋은 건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막상 시작하려 하면 제일 어려운 게 꾸준히 하는 거더라고요. 첫날에 좀 무리하면 다음날 아, 오늘 뛰지 말까? 제가 2일차 때 딱 그랬어요. 오랜만에 3km 처음 뛰고 나서 진짜 너무 힘들어서 아, 바람 많이 부는데 오늘 그냥 쉴까? 이런 생각부터 들더라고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러닝이 하기 싫은 게 아니라 힘든 걸 하기 싫은 거잖아요. 우리는 보통 운동은 힘들어야 한다, 땀을 뻘뻘 흘려야 운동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나는 시험 나갈 것도 아니고 꾸준히 러닝을 하는 게 목표다 보니까 빨리 뛰어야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빨리 뛰면 힘들고 힘들면 하기 싫어지고 그러다 보니 마음까지 거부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힘들게 뛰지 말자. 그래서 2일째 페이스를 확 낮췄어요. 호흡이 차지 않게, 지치지 않게, 그냥 내일도 모레도 할 수 있는 속도로 딱 그 정도로만 뛰니까 마음도 편해지고 생각보다 너무 할만한 거예요. 호흡도 편해지고 주변도 보이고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 솔직히 아직 5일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벌써 해낸 기분이 들어요. 엄청나게 변한 건 없는데 지금 좋은 거 하고 있다, 이 느낌이 계속 남아요. 그리고 신기한 게 내일 또 뛰러 갈 생각에 전혀 부담이 없고 싫은 게 아니라 살짝 기대감, 기분이 좋아요. 이게 힘들게 했을 때랑 완전히 달라요. 생각만 해도 숙제 같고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은 아, 내일 또 가볍게 뛰어야지, 이게 은근 설레요. 그래서 앞으로는 부상 없이 천천히 그냥 매일 3km 최대한 안 힘들게 천천히 뛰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매일 이렇게 달리다 보면 어떤 변화가 생길지, 이 느낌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저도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과정을 꾸준히 기록하면서 여러분들에게도 계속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저처럼 초반에 자꾸 힘들어서 포기했던 경험이 있다면 한번 방식만 살짝 바꿔보세요. 빨리 가는 것도 멋지지만 가야 하는 길이 속도가 아니라면 천천히 오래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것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